애플이 현지 시간 구월 구일 아이폰 십칠 시리즈 공개를 앞두고 있다는 소식에 국내 증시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특히 카메라 모듈과 디스플레이 등 주요 부품 관련 종목들이 잇따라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폰용 카메라 모듈을 공급하는 LG이노텍은 지난 팔월 이십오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주가가 오 퍼센트 넘게 오르며 십칠만 원에 육박했습니다. 이번 신제품 가운데 초슬림 모델로 꼽히는 아이폰 십칠 에어에는 LG이노텍이 세계 최초로 개발한 반도체 기판 소형화 기술 코퍼포스트가 적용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초박형 디자인을 구현하는 핵심 기술로 평가받으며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관련주들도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덕산 네오룩스는 아이폰 오엘이디 부품을 공급하며 폴더블 아이폰 탑재가 예상되는 블랙 화소 정의막을 삼성 디스플레이에 제공할 예정입니다. 최근 주가는 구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또한 알에프피씨비를 공급하는 비에이치는 폴더블 아이폰 공급망 진입 소식에 팔 퍼센트 넘게 뛰었습니다. 눈길을 끄는 점은 수급 변화입니다. 최근 오 거래일 동안 개인 투자자들은 LG이노텍, 덕산 네오룩스, 비에이치를 합산해 육백억 원 넘게 순매도한 반면 외국인과 기관은 이 물량을 적극적으로 사들이고 있습니다. 업계 전반으로도 아이폰 십칠 효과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오엘이디 패널 수요 확대가 예상되고 LG이노텍의 고부가 카메라 모듈 출하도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하반기 전자 업계 실적 반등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내놓고 있습니다.